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듣고 나면 여러분도 한동안 잠을 설치실지 모릅니다. 올해 예순여덟이 되신 김순희 씨의 이야기입니다. 순희 씨는 서른한 살에 늦은 결혼을 하셨습니다. 남편 재민 씨와는 직장 동료로 만나 연애 삼 년 만에 결혼했죠. 재민 씨는 건축설계 회사에서 일하는 성실한 사람이었습니다. 삼십 년이 넘는 결혼 생활 동안 두 분은 자식 없이 서로만을 의지하며 살아왔습니다. 재민 씨는 늘 말했죠.
여보, 내가 은퇴하면 우리 둘만의 집을 지어줄게. 당신이 좋아하는 정원도 만들고 아침에 눈 뜨면 햇살이 가득한 그런 집 말이야.
그리고 재민 씨는 정말로 약속을 지켰습니다. 작년 봄 재민 씨는 회사에서 은퇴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 모아둔 돈으로 경기도 외곽의 땅을 사서 직접 설계한 이 층 주택을 짓기 시작했죠. 순희 씨는 남편이 매일 공사장을 오가며 집을 짓는 모습을 보면서 평생 이렇게 행복한 적이 없다고 느꼈습니다.
여보, 이번 주말에 집 완성돼. 그때 같이 가서 보자. 깜짝 놀랄 거야.
작년 시월 십오일 토요일, 재민 씨가 아침 일찍 일어나 말했습니다.
오늘 드디어 우리 집 공개하는 날이야. 준비됐어?
순희 씨는 설레는 마음으로 남편과 함께 차를 타고 그 집으로 향했습니다. 차로 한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였죠. 산과 들판이 보이는 한적한 시골 마을 끝자락에 하얀색 이 층 주택이 햇살을 받으며 서 있었습니다. 와, 여보, 정말 멋진 집이야. 넓은 마당에는 장미 덩굴이 자랄 아치형 구조물이 설치되어 있었고 현관 앞에는 나무 벤치가 놓여 있었습니다. 재민 씨는 활짝 웃으며 순희 씨의 손을 잡고 집 안으로 안내했죠. 거실은 통유리창으로 되어 있어서 햇빛이 가득 들어왔습니다. 주방은 순희 씨가 요리하기 편하도록 동선을 고려해 설계되어 있었고 이 층 침실에서는 멀리 산이 보였습니다. 여보, 고마워. 정말 꿈만 같아. 순희 씨는 눈물을 글썽이며 남편을 꼭 껴안았습니다.
자, 그럼 우리 이제 집 구석구석 살펴보자. 내가 준비한 게 더 있어.
재민 씨는 순희 씨의 손을 잡고 일 층 작은 방으로 안내했습니다.
여기는 당신 취미 공간이야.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하잖아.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중간에는 작은 창문이 있었는데 그 창문 너머로 정원의 풍경이 액자처럼 펼쳐졌습니다.
이 각도에서 보면 정원이 제일 예쁘게 보여. 내가 일부러 이렇게 설계했어.
두 사람은 집을 다 둘러본 후 마당에 놓인 벤치에 앉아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시월의 햇살은 따뜻했고 바람은 선선했습니다.
여보, 화장실 좀 다녀올게.
재민 씨가 일어서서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순희 씨는 벤치에 앉아 정원을 바라보며 행복한 상상에 잠겼죠. 삼십 분쯤 지났을까요? 순희 씨는 문득 남편이 늦는다는 생각에 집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보, 어디 있어? 대답이 없었습니다. 여보, 일 층 화장실은 비어 있었습니다. 거실도 주방도 취미방도 아무도 없었습니다. 순희 씨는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침실도 이 층 화장실도 비어 있었죠. 여보, 장난치지 마. 어디 있어? 순희 씨의 목소리는 점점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집 밖으로 나가봤습니다. 마당에도 주차장에도 남편은 없었습니다. 차는 그대로 있었죠. 순희 씨는 남편의 휴대전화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신호는 갔지만 받지 않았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열 번을 걸어도 남편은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순희 씨는 집 안팎을 몇 번이고 돌아다니며 남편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재민 씨는 흔적도 없이 사라진 상태였죠. 결국 순희 씨는 떨리는 손으로 일일이에 전화를 걸었습니다. 저, 저기요. 남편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집에서 화장실 간다고 했는데 삼십 분 넘게 안 나와요. 집 안 어디에도 없어요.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경찰은 집 안팎을 수색했지만 재민 씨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씨씨티비도 없는 시골 마을이었고 목격자도 없었습니다.
혹시 남편분이 최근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나요? 아니면 경제적인 문제라든지.
아니에요. 남편은 은퇴하고 이 집 지으면서 정말 행복해했어요. 제발 찾아주세요. 하지만 경찰 수사는 아무런 단서도 찾지 못했습니다. 재민 씨의 휴대전화 신호는 그날 이후 꺼졌고 계좌 이동도 없었습니다. 마치 공기처럼 사라진 것이었죠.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났습니다. 순희 씨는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남편이 사라진 그 집에서 혼자 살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마지막으로 남긴 선물이자 남편의 마지막 흔적이 있는 곳이었으니까요. 그 집을 떠나면 남편과의 추억마저 사라질 것 같았습니다. 법적으로 재민 씨는 실종신고 후 사망 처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순희 씨는 남편이 죽었다는 걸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일들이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아주 사소한 일이었습니다. 순희 씨는 처음에 나뭇가지 그림자려니 생각했죠. 하지만 그 그림자는 움직였습니다. 천천히 좌우로 흔들리듯이. 여보, 당신이야? 당신인 거야? 순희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창문을 향해 물었습니다. 하지만 대답은 없었고 그림자는 사라졌습니다. 다음 날 밤에도 그 다음 날 밤에도 같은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순희 씨는 일 층 주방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덜컹. 냉장고 문 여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순희 씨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누, 누구세요? 대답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소리는 계속되었습니다. 부스럭, 찰칵. 누군가 주방에서 무언가를 하고 있는 소리였습니다. 순희 씨는 용기를 내어 이 층에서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계단을 내려가는 동안 심장이 터질 것 같았죠. 거실 불을 켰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없었습니다. 주방으로 가봤습니다. 냉장고 문은 닫혀 있었고 모든 게 제자리에 있었습니다. 내가 잘못 들은 건가? 순희 씨는 다시 이 층으로 올라가 침대에 누웠습니다.
하지만 잠은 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순희 씨는 주방에 내려가서 깜짝 놀랐습니다. 냉장고 문이 살짝 열려 있었고 식품 창고 문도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 분명히 있던 김치와 반찬도 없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지? 순희 씨는 공포에 떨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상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귀신인가? 도둑이 들었나? 왜 냉장고를 열고 음식은 왜? 순희 씨는 그날부터 밤마다 깨어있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주방이 보이는 거실 소파에 앉아서 불을 끄고 기다렸습니다. 자정이 넘어서 순희 씨는 다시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덜컥! 냉장고 문이 천천히 열리는 소리였습니다. 순희 씨는 숨을 죽이고 어둠 속에서 주방을 바라봤습니다. 달빛이 미약하게 들어오는 주방에서 누군가의 그림자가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사람 모양의 그림자였습니다. 그 그림자는 냉장고에서 무언가를 꺼내 봉지에 담고 있었습니다. 순희 씨는 온몸이 얼어붙었습니다. 손이 떨려서 핸드폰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림자는 조용히 냉장고 문을 닫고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순희 씨는 그 모습을 보고 정신을 잃을 뻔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순희 씨는 결심했습니다. 이건 남편의 영혼이 아니야. 뭔가 다른 거야. 순희 씨는 남편이 서재로 사용하려던 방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이 설계한 집의 도면, 작업 노트, 그리고 서랍 깊숙한 곳에서 작은 수첩을 발견했습니다. 남편의 필체로 쓰인 메모들이 가득했습니다. 프로젝트 마무리까지 세 개월. 위험 요소 제거 필요. 안전 확보 전까지 잠적이 필요하다. 순희 씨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수첩을 더 넘기자 집의 설계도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순희 씨가 아는 설계도와는 달랐습니다. 일 층 어딘가에 알지 못하는 공간이 표시되어 있었습니다.
비밀? 공간? 순희 씨는 수첩을 들고 일 층으로 내려갔습니다. 설계도를 보니 주방 옆 창고 뒤쪽에 숨겨진 공간이 있어야 했습니다. 순희 씨는 창고로 갔습니다. 겉보기엔 평범한 수납 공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설계도를 보며 벽을 두드려 보니 한쪽 벽에서 퉁퉁 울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여기, 여기야. 순희 씨는 벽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벽의 한 부분, 작은 나무 판자를 밀자 딸깍 소리와 함께 벽의 일부가 열렸습니다. 문 뒤에는 좁은 계단이 있었고 지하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여보, 여보, 거기 있어? 순희 씨는 떨리는 목소리로 아래를 향해 소리쳤습니다. 대답은 없었습니다. 순희 씨는 핸드폰 손전등을 켜고 조심스럽게 계단을 내려갔습니다. 계단 아래에는 작은 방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방 안에는 침대와 책상, 그리고 음식과 물이 쌓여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는 노트북이 있었고 화면에는 복잡한 설계도와 데이터들이 떠 있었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 잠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 여보. 순희 씨의 목소리에 그 사람이 깜짝 놀라 일어났습니다. 재민 씨였습니다. 일 년 전 사라진 남편, 재민 씨가 거기 있었습니다. 수염이 덥수룩하게 자라 있었고 얼굴은 수척했지만 분명히 남편이었습니다. 여보, 미안해. 정말 미안해. 재민 씨는 눈물을 흘리며 순희 씨를 껴안았습니다. 도대체 왜, 왜 이랬어? 왜? 순희 씨는 남편의 가슴을 두드리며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재민 씨는 모든 걸 설명했습니다. 재민 씨가 일하던 회사에서는 대형 건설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프로젝트에는 불법적인 요소들이 숨어 있었죠. 부실 설계, 뇌물, 횡령. 재민 씨는 그 사실을 알게 되었고 양심의 가책을 느꼈습니다. 은퇴하기 전 재민 씨는 그 증거들을 모아서 검찰에 제보했습니다. 하지만 회사 측에서는 재민 씨가 제보자라는 걸 알아냈고 그를 제거하려 했습니다. 내가 사라지지 않으면 당신도 위험해질 수 있었어. 그래서 이 집을 지으면서 비밀 공간을 만들었어. 증거 자료들을 정리하고 검찰 수사가 마무리될 때까지 여기 숨어 있으려고. 그럼 밤마다 주방에서 소리 나던 건 미안해. 나였어. 당신 몰래 음식을 가져갔어. 최대한 조용히 하려고 했는데. 재민 씨는 일 년 동안 그 비밀 공간에서 혼자 숨어 지내며 검찰에 추가 증거를 제출하고 회사의 불법 행위들이 모두 밝혀지길 기다렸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나한테 말 안 해줬어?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데. 말하면 당신도 같이 위험해져. 혹시라도 회사 사람들이 당신을 노리면 당신이 아무것도 모르는 게 낫다고 생각했어. 순희 씨는 남편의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래도 너무했어. 그날 밤 두 사람은 일 년 만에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비밀 공간에서 나온 재민 씨는 오랜만에 따뜻한 밥을 먹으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이제 거의 끝났어. 검찰 수사가 거의 마무리 단계야. 다음 주면 회사 임원들이 모두 구속될 거야. 그럼 난 안전해져. 일주일 후 뉴스에서 대형 건설사 비리 사건이 보도되었습니다. 회사 대표와 임원 열두 명이 구속되었고 재민 씨는 양심적 제보자로 인정받았습니다. 재민 씨는 다시 세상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여보, 이제 정말로 우리 둘만의 시간을 시작할 수 있어. 순희 씨와 재민 씨는 다시 마당의 벤치에 앉았습니다. 일 년 전 그날처럼 햇살은 따뜻했습니다. 근데 여보, 한 가지 신기한 게 있어. 뭔데? 밤마다 이 층 창문에 비치던 그림자. 그건 뭐였어? 재민 씨는 멋쩍게 웃었습니다. 그거 사실 나였어. 가끔 밤에 환기하려고 비밀 공간에서 나와서 이 층 복도를 지나갔거든. 혹시 당신이 볼까봐 조심했는데 그림자는 어쩔 수 없었나 봐. 순희 씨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정말 일 년 동안 나 혼자 귀신 나온다고 얼마나 무서워했는데. 미안해, 여보. 앞으로 평생 당신한테 잘할게. 당연하지. 당신 나한테 평생 빚졌어. 두 사람은 웃으며 서로를 껴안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순희 씨와 재민 씨는 그 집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정원에는 장미가 활짝 피었고 아침마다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거실에서 두 사람은 차를 마시며 여유로운 시간을 보냅니다. 비밀 공간은 지금은 재민 씨의 취미방으로 쓰고 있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테니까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는 여러분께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곁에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우리는 행복합니다. 때로는 오해와 두려움이 있을 수 있지만 결국 사랑은 모든 걸 이겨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